오빠가 운전해주니까 좋다. 나는 숙제를 할 수가 있잖아. 오빠는 누구나 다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?
누구나 다 노력하면 리더가 될 수 있지.
응. 근데,
해보는데 누구나 다 해볼 수는 있는데 누구나 다 그 목적지까지 가는 건 아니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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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 어떤 사람이 안 된다고 생각해?
하다가 다른 걸 한다든지 이런 사람들 있잖아.
음, 포기하는 사람. 그러니까 결국에는 포기하는 사람이 안 되는 거다. 그 얘기잖아, 그치?
음.
그럼 이제 뭐 부서장 된 지 한 10년 정도 됐는데, 뭐 팀원 두세 명? 뭐 한두 명 이렇게밖에 계속 없다.
팀원이 한 명만이라도 있어도 그게 리더가 되는 거예요.
어, 리더야? 아,
왜냐면 그 사람을 키워야 되니까 이렇게 잘, 한 명이든 10명이든, 물론 역량의 차이는 있겠지만, 적은 인원 갖고 좋은 리더가 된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.
그 사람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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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